안녕하세요, 찌훈입니다. 자, 오늘은 터치감도, 줌인감도, 줌인배율, 자이로 센서 이 모두를 백으로 맞춰서 스나이퍼 저격총을 써볼 겁니다. 백이면 엄청 높은 감도라 좀만 돌리면 획획 나가버려서 정말 힘들고 울렁거릴 것 같습니다만 저는 못하는 것이 없는 갓지훈입니다. 자, 그러면 스나이퍼 백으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어, 저격전에서 해볼게요. 여기서 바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익숙해요. 네, 엄청 익숙합니다. 저는 옛날에 해봤기 때문에. 가자. 뭐야? 이 백 맞아? 어, 백 맞고요. 자, 갑니다. 오! 야, 이렇게! 그렇지. 보셨나요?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침착해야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디야? 어, 어디 갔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로 가겠다. 저기로 가서 상대방의 그냥 머리를 뚝배기를. 야! 그렇지, 더블 킬! 보셨나요? 저는 이게 엄청 익숙해갖고. 야! 그렇지, 트리플 킬! 총 갈고 위로 올라갑니다. 힛! 자, 일로 유인할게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 일로 안 오시네? 야. 헤이! 울트라 킬! 여기 있었는데? 예! 울트라 킬! 야! 울트라 킬, 그렇지! 은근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올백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울트라 킬! 보이시나요, 여러분? 와, 은근 잘 쓰는데요, 저? 야! <laughs> 안 돼! 오, 안 돼! 자, 반대편을 노려보겠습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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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좋네. 확실히 안 좋네요. 이게 에임이 확확 돌아가서 제가 어떻게 이걸 판단해갖고 쏠 수가 없네요. 그냥 막 쏘는 거네, 거의. Nice ultra kill. 그래도 어느 정도는 짐작을 하고 쏴야 돼요, 이거는. 오, 야, 근데 좋은데? 어, 내가. 자, 가자! 오, 저 벌써. 야, 십 킬 했어! 야, 뭐야! 야, 야. 어우, 야, 엄청 흔들려. <laughs> 아니, 어우, 야, 흔들리네. 엄청 흔들려갖고 이게 약간 수전증 있는 사람들은 못하겠어. 자, 근데 벌써 십일 킬이고요. 야, 저 엄청 잘하는데요? 은근 잘하는데? <laughs> 아, 나 엄청 걱정했어. 자, 더블 킬. 이걸 어떻게 일 킬을 할까라는 걱정을 하게 됐는데, 그런 걱정은 완전 그거였네요. 어, 그런 걱정할 필요 없었어. 벌써 트리플 킬 했고요. 안 돼!
자, 이번 판은 십삼 킬로 마무리했네요. 자, 다음 판은 슈퍼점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보시는 분들은 엄청 눈에 부담이 가실 거예요. 이게 엄청 어지러워가지고 저도 이제 막 이렇게 감도가 엄청 엄청 높은 사람들의 플레이를 봤는데 머리가 어지럽더라고요. 네, 여러분 너무 어지러우시면 그냥 끄셔도 됩니다. 끄셔도 되고요. 슈퍼점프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말 정신 없을 거예요. 이거 하면 정말 정신 없을 거고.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와, 와, 엄청 흔들려. 이야, 이게, 이걸 일 킬 하는 게 완전 말이 안 되는데, 이걸로? 잡아! 와, 이게 어떻게 잡혀? 야, 그렇지, 하미요. 오, 이게 집중을 하면 되네요, 충분히. 자, 더블 킬. 좋습니다. 어, 은근 잘하는데, 나? <laughs> 아, 이거 무조건 스나로 잡아야 돼. Nice triple kill. 그렇지. 와, 막 획획 돌아가네. 자, 저는 여러분들의 눈을 오늘은 책임을 못 질 것 같습니다. 오늘 엄청 어지러울 거예요. 자, 갑니다. 어딨냐, 어딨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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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 게임 진짜 힘드네. 허이! 와! 야, 내가, 내가 감탄을 했어. 자, 저 녀석 내가 잡, 잡을 거야. 어, 야, 이게, 아, 이게, 제가 이걸 잡을 수 있는데, 손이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계속, 손이 흔들려서, 제가 이걸 못 잡아요. 이걸 잡아야 되는데. 아, 야, 진짜 손아, 왜 그러는 거야. 야, 이번엔 잡는 거다. 이번엔 잡는 거야. 이번엔 잡은 거야. 잡는 거야. 무조건. 나는 무조건 잡을 거야. 아, 야, 야, 기케야. 그러면 안 되지. 야! 와, 그렇지! 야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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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진짜. 이게 한 명 한 명 잡는 기분이 그냥 제 옛날 감도, 옛날 감도로 잡았던 그, 그 느낌이랑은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 이게, 와, 엄청나네요. 야, 한 명, 한 명 한 명 잡는 그 느낌이 정말 살아있어요. 야! 야! 아, 잡기가 힘들다 보니까. 와, 팔 킬이 돼! 야, 슈퍼 점프전에서도 옵댓을 안 하고 오히려 높은, 높은 킬을 가져갔습니다. 야, 진짜 신기한데? 그지 않나요? 자, 이번엔 그러면 티스퀘어에서 해볼게요. 자, 가보자. 야! 일로 오세요. 어딨어요? 어, 여기 있다! 한병 안녕. 한병 안녕. 한병아, 나한테 잡혀라! 하, <laughs> 아, 야, 안 잡힌다. 그렇지! 와, 이거 느낌 왔었어. 어디서 누가 나를 계속 때리는가? 어떤 녀석이냐? 어, 없네. 자, 여기로, 네, 돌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돌진해갖고, 야, 여기 누구야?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저기 있다, 헌병, 헌병, 헌병띠, 헌병띠 안녕. 어, 야, 야, 스페츠나츠, 스페츠나츠. 어딨어? 아우, 야. 아, 저기 있다. 나의 먹잇감. 에헤, 먹잇감. 어, 야, 스페츠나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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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츠나츠. 하야, 제발. 헌병, 그렇지, 더블 킬. 스페츠나츠, 안녕. Nice triple kill ultra kill 갑니다. 자, 지훈이 울트라 킬 가요. 울트라 킬 어딨어, 어딨어? 저기 있다. 자, 울트라 킬 갈 수 있어. 울트라 킬 갈 수 있다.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아, 왜 점프하냐? 잡으려 했는데. 야, 저걸 점프하네. 오, 오, 상대편, 상대. 여기 있다! 아, 야, 총알이 한 발 남았어요. 큰일 났네. 울트라 킬 못하겠는데? <laughs> 큰일 났다. 울트라 킬! 아. <laughs> 아니야. 이, 이 사십 초로 제가 울트라 킬 해보겠습니다. 한 명. 자, 한 명 잡았고요, 벌써. 자, 이걸로 울트라 킬 갑니다. 아, 야, 잠깐만, 울트라 킬 해야 돼. 아, 야, 가만히 있는 녀석 못 잡아. 떨어지면 어떡해! 오, 그렇지, 그렇지. 내가, 나, 아, 나의 먹인데. 나의 먹잇감. 나의 먹잇감! 그렇지, 더블 킬. 자, 잘하면 울트라 킬 갑니다. 울트라 킬아, 제발, 제발 나한테 와라. 아하! 아, 이번 판은 이 세 판 중에 가장 못한 판이네요. 아, 육 킬 삼 대. 괜찮습니다. 그래도 오 대에서 면했네요. 자, 그러면 고수팀전을 돌진 않을 거고요. 돌면 절대 안 돼요. 일 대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일 한번 해볼게요. 아, 불독님. 야, 근데 왜 중령을 만나냐? <laughs> 중령을 하필이면 여기서 만나네? 아, 만날 거면 상사 만나지. 자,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어딨니? 어딨어? 어딨죠, 불독님? 여기있다! 와! 이거를 잡았다! 와, 한 번 더 해보자. 찌훈아, 너가 새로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 지금. 역시 우리의 갓 지훈, 찌훈 갓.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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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도망갔잖아! 어, 이분, 이분 뭐야? 이분 그냥 칼 드시는데? 우리 이 우키짱짱님? 어, 뭐야! <laughs> 미스는 뭐야? 안 돼. 그렇지! 아, 우리 우키짱짱님. 아, 이거는 우키짱짱님이 봐주신 거니까 안 되겠어. 한 판 더 해볼게요. 오, 야, 도토리 대장님. 자, 도토리 대장님 갑니다. 가자, 가자! 헤헤헤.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을 어지럽게 해볼 겁니다. 헤헤헤. 오호! 여러분들의 눈을 어지럽게 해볼 겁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집중, 집중. 그렇지! 우와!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감도 올백으로 자이로 스나를 해봤는데요. 어, 이거 해보면서 새로운 감도를 찾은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이거는 절대로 저의, 저의 예전 감도랑은 절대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안 좋지만, 어, 그냥 심심할 때, 뭐 즐겜할 때 플레이하면 뭐 괜찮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멘탈이 나가실 때 그냥 즐겜으로, 사실 게임은 즐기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즐겜으로 플레이하실 때 이 감도 올 백으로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우리 찌더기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저는 이쯤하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빠빠잉!